자, 이번에 새롭게 나온 바스크 치즈맛 쿠키 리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스크 치즈맛 쿠키. 자, 일단 스킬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거대한 바위가 솟아나고 적들에게 범위 피해, 그리고 땅 속성 치명타 피해량 증가 버프 부여. 당연히 골드치즈랑 같이 쓰면은 치명타 피해 증가 버프 받아서 더 세게 들어가죠. 자, 그리고 적들에게 기절 피해를 주고요. 자기 자신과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 쿠키에게 황금도시의 수호자 버프와 버프 금지 방어 일 회를 부여한다. 자, 버프 금지 방어. 자, 스타더스트 저격 버프죠. 자, 그리고 황금도시의 수호자 버프를 받은 대상은 일정 시간 동안 피해 집중. 자, 이거를 받으면은 아군의 피해를 나눠 갖는다. 그리고 디버프 면역, 스타더스트 같은 쿠키의 저격 면역이죠. 그리고 바스크 치즈맛 쿠키는 골드치즈와 함께 쓰면은 피해 감소가 증가한다. 피해 집중 받으면은 피해가 증가되기 때문에 이렇게 피해 감소가 증가돼서 덜 아프게 만든다. 자, 그리고 골드치즈가 관상태가 될 경우에 바스크 치즈맛 쿠키의 공격력과 공격 속도가 증가하며 쿨 타임이 초기화된다. 그 말은 스킬 한 번 더 쓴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해서 수호자 버프와 버프 금지 방어 일 회 효과를 황금관 상태의 골드치즈 쿠키에게 우선 적용한다. 한마디로 시너지 좋게 같이 써라. 대놓고 서로 좋게 쓰라는 뜻입니다. 자, 일단 골드치즈 쿠키의 충신, 자신의 피해 감소 삼십 퍼센트 증가, 삼십 퍼센트나 증가시켜주네요. 야, 그리고 황금도시의 수호자는 아군이 받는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를 흡수하네. 엄청 좋은데요? 그리고 쿨 타임 되게 빠르네. 십 초 쿠키네. 자, 십 초 쿠키 같은 경우에는 쿨 타임표가 십구 퍼센트일 때 이 초가 되네요. 이 두 가지로 일단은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뭐 스토리에서 가볍게 가봅시다. 뭐 스토리에서 보는 거는 평타딜하고 대충 어떤 식으로 스킬 나가는지 좀 더 확인하기 위해서 보는 겁니다. 같이 한번 시너지 좋게 두 개를 같이 볼 거고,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어, 이렇게, 이렇게 휘둘러 가지고 딜을, 평타딜을 넣는 구조.
들어갈 수 없다.
아, 이런 식으로 뭐 바위가 올라와서 딜을 넣는 구조.
들어갈 수 없다.
네, 그냥 뭐 좀 약간 단순한 스킬 구조고요. 스토리에서도 같이 골드치즈랑 쓴다면은 땅 속성 피해량 증가가 있기 때문에 딜 좀 더 많이 넣는 구조로 뭐 쓸 수 있다. 뭐 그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봐야 될 부분, 아레나죠. 자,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써야 되는 포인트가 정해져 있습니다. 아니, 이젠 덱이 너무 답정너인데? 이거 말고 다른 쿠키 대체가 있나? 답, 정, 너, 야. 자, 한번 기존 덱한테 가볼게요.
전부 치워드릴게요. 들어갈 수 없다. 반짝이는 파도를 느껴봐.
자, 시작하자마자 골드치즈가 죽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골드치즈는 관을 생성하고요. 아, 진짜.
들어갈 수 없다.
야, 이거 완전 그냥 퍼펙트 그 자체인데? 야, 이 덱도 너무 좋다. 이미 완성인데? 자, 다른 덱한테 가볼게요.
들어갈 수 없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케이, 샤글 덱이죠? 자, 골드치즈가 있고 없고 차이가 지금 어마무시하게 많이 납니다.
들어갈 수 없다.
아, 근데 내가 볼 때는 여러분들이 볼 때 내가 리뷰하는 포인트가 얘잖아요. 바스크 치즈맛 쿠키가 리뷰인데 사실상 골드치즈가 거의 승리의 구십 퍼센트를 기여하고 있거든요. 얘가 주인공인데 모든 역할은 얘가 다 하고 있어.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다른 분한테도 가볼까요?
들어갈 수 없다. 들어갈 수 없다.
아니, 스타더스트가 너무 나약해졌, 나약해 보이는 건 저만 그런가요? 왜 이렇게 나약해 보이니? 내가 알던 스타더스트는 저렇게 나약하지가 않는데. 스타더스트야!
들어갈 수 없다.
야, 어떡하냐? 아, 근데 이건 진짜 좀 인정해야 될 것 같은데? 스타더스트는 이제 골드치즈 뽑은 사람들은 진짜 스타더스트 쓸 일이 없겠다. 이게 딱 비유를 하자면은 어떤 급이냐면은 스냅드래곤 뽑은 사람이 더 이상 비티에스 쓸 일이 없는 급이야. 딱 비유가 이거 같아. 스냅드래곤 영성, 영성이 비티에스 오초월보다 좋은 급. 그것보다도 더 차이 더 심한 급. 골드치즈 나온 이상 스타더스트 아예 쓸 필요 없는 느낌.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한 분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상성관계는 여러분들 뭐 하다보면 아시겠지만 바스크치즈 뽑아야 될까요? 이 질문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골드치즈 없는 분들이 바스크를 무조건 뽑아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골드치즈 있는 분들만 뽑으셔서 투탱이나 원탱 저격으로 앞으로 뭐 쓰던가 상성관계 나오면은 활용하는 방안으로 써도 될 것 같고요.
무조건 뭐 안 좋다라기보다는 투탱 조합이 원탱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고 뭐 상성관계는 앞으로 좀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스크 치즈맛 쿠키 키워야 되나요? 골드치즈가 있는 분들만 따로 뽑아서 키워주시면 되고요. 티어를 굳이 말하자면은 홀리베리랑 같이 쓰는 투탱 골드치즈와의 조합으로서는 뭐 영 티어 조합까지도 쓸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제 아레나 조합이 대혼란의 상태입니다. 티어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아, 완벽한 티어가 나오기 전까지는 제가 볼 때는 크리스탈 투자가 좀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뽑고 그 전까지는 골드치즈 하나에만 집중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골드치즈 원탱으로 쓰는 것도 충분히 승률 엄청나게 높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너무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대기하는 것도 좋아 보여요. 현재로서는 최소 일 티어 정도의 이상의 가치는 있다. 자, 결론! 골드치즈가 아레나 지금 영대장 아레나를 휘어잡고 있다. 그렇게만 평가가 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바스크 치즈맛 쿠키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